누구도 원치 않았던 전쟁. 전쟁 발발 3일 만에 서울을 빼앗기고 밀리고 밀려 더 이상 피할 곳도 없이 운명의 막다른 골목에 마주한 피난민들. 저마다 고통을 잊고 마지막 희망의 땅을 찾아갔다. 순식간에 부산은 피난민들의 도시로 변해갔다. 1950년 8월 18일 부산은 임시 수도가 됐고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도 이곳으로 몰려들었다. 목숨의 위협이 턱밑까지 차오르는 와중에도 피난민촌에 가장 먼저 마련된 건 바로 교회였다. 전쟁 중에도 끊이지 않았던 예배. 현실은 암담했지만 교회를 통해 하루하루를 견뎌냈던 성도들. 급기야 목회자와 성도들은 한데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고 그 뜨거운 기도의 불은 전쟁의 두려움도 넘어서게 했다.
온 피난민들이 다 저랑교회로 와서 나라에서 기도 전쟁 없이 해달라고 그러고 남북 통일되게 해달라고 그러고.
새벽기도하고 마치고 나올 때 그때 호외가 발현됐어요. 그 호외가 뭐냐면 인천 상륙작전 성공했다는 호외였어요.
전쟁 중에서도 교회는 피난민들에게 유일한 안식처로 성도들을 위로했고 고아들을 보살폈다. 전쟁 포로들에게는 복음을, 배고픈 이들에게는 생명의 양식을 나눴다. 폐허가 된 한국 사회를 일으킨 생명의 모판이 된 한국교회. 전쟁의 후유증은 예외 없는 민족의 시련이었으나 교회 재건을 통해 무너진 삶도 복구해 나갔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대행자 역할을 이루어갔다. 전쟁 중에도 멈추지 않은 기도, 민족의 시련 가운데서 고난을 희망으로 바꾼 교회. 우리가 지켜야 할 교회의 참모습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백성들 틈에서 눈물 흘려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민족들 틈에서 눈물 흘려 기도해야만 해.
이 나라 구원하소서. 이 나라 용서하소서. 하나님 나라 되게 이 나라 고쳐주소서. 이 나라 구원하소서. 이 나라 용서하소서. 하나님 나라 되게 이 나라 고쳐주소서.